요건 언제 하자고? 요건 언제 거름하자고? 다 끝나고?
다 그거요?
법정 쓰레기는.
그걸 그냥 그 시기 몇 장에 한 장 했다가 한 게 나중에 안 하면 한번 더 생각해.
소장님,
어째 우리 텅 빈 것 같다는 느낌에?
형제.
실과장님들만? 그래서 그런지 어째 앞자리 앉지 그냥 뒷쪽.
아, 고소장님 안 보이요.
그냥 그래도 앞으로 오세요.
안 보여.
우리 윤 과장님 다 앞으로 와, 앞으로. 두 번째, 세 번째 앞으로 오셔.
아유, 친구들이 쪼르륵 있어갖고 막.
그래도 행간 반이라고 고생들 많이 하셨는데 아무튼 다 시원하시죠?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88회 영광군의회 제1차 정례회 산업건설위원회 제2차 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오늘 회의는 위원들께서 세심한 검토와 심사를 해주신 회부 안건에 대하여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영광군 어린이 통학버스 안전에 관한 조례안부터 의사일정 제3항 영광군 불용의약품 및 폐의약품 관리에 관한 조례안까지 총 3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장영진 간사로부터 사전 협의 결과에 대하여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장영진 간사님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산업건설위원회 간사 장영진 의원입니다. 근본 제288회 영광군의회 제1차 정례회 산업건설위원회로 회부된 안건에 대하여 소속 위원님들과 사전 협의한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위원회에서는 조례안 3건을 심사했습니다. 그 결과 의안번호 제4342호 영광군 어린이 통합버스 안전에 관한 조례안, 의안번호 4345호 영광군 기업 및 투자유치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안번호 제4347호 영광군 불용의약품 및 폐의약품 관리에 관한 조례안 세 건에 대해서 조례 제정 개정에 특별한 문제가 없다 판단하여 원안대로 가결하기로 협의하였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사전협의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영진 간사님 수고하셨습니다. 각 안건에 대한 토론 후에는 안건별로 축조 심사를 거쳐야 하나 위원님들과 충분한 검토와 사전 협의를 거친 바와 같이 축조 심사를 생략하고자 합니다. 위원 여러분, 다른 의견 없으십니까?
예.
네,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항 영광군 어린이 통학버스 안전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토론할 위원 계십니까?
없습니다.
네, 토론하실 위원이 없으므로 회부된 안건에 대하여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영광군 어린이 통학버스 안전에 관한 조례안은 사전 협의한 바와 같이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다른 의견 없습니까?
없습니다.
다른 의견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 영광군 기업 및 투자유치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토론하실 위원 계십니까? 토론하실 위원이 없으므로 회부된 안건에 대하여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2항
있는데?
네.
어?
아니요. 영광군 기업 및 투자유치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사전 협의한 바와 같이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다른 의견 없으십니까?
예.
다른 의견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3항 영광군 불용의약품 및 폐의약품 관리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토론하실 위원 계십니까?
없습니다.
토론하실 위원이 없으므로 회부된 안건에 대하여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3항 영광군 불용의약품 및 폐의약품 관리에 관한 조례안은 사전 협의한 바와 같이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다른 의견 없습니까?
없습니다.
다른 의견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우리 위원회에서 처리한 안건에 대해서는 본회의에 심사 보고토록 하겠습니다. 산회를 할 건데요. 산회하기 전에 한 가지 이번에 행정사무감사에 지적사항으로 넣지는 않았지만은 이 당부 말씀으로 드립니다.
이 우리가 법성면에서 행정사무감사를 하면서 이제 예? 아니 산회하기 전에 요것도 어차피 참고로 행정사무감사 중에 일어났던 일이기 때문에 같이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산회하기 전에 말씀드린 거예요. 이제 요 사진을 보면은 이런 내용들이 이렇게 있어서 법성면장하고는 충분하게 이야기를 했고 앞으로 사후 처리 보고토록 돼 있는데 우리 환경과장님께서도 이 부분을 같이 해야 돼요. 이 사안이 꽤 쉬운 사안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은 빠른 시일 내에 정리하고 보고 면하고 같이 협의해서 보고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회의를 모두 마치고 산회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다른 의견 없으십니까? 예, 다른 의견 없으므로 산회를 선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